우리카드가 14일 열린 2018-2019 V리그 남자부 한국전력과 3라운드 맞대결에서 세트스코어 3대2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초반 우위를 잡은 팀은 한국전력이었습니다. 서재덕과 최홍석을 앞세운 한국전력은 우리카드와 두세 점 차 리드를 유지하는 듯했으나 막판 집중력에서 밀려 우리카드에 세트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역전승으로 첫 세트를 챙긴 우리카드는 2세트에서 한국전력의 서브 범실과 아가메즈의 블로킹으로 점수를 벌렸는데요. 한국전력은 포기하지 않고 17대 17 동점 상황을 만들었고 최홍석의 오픈 공격으로 두 번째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시소게임 속 3세트 중반 우리카드가 다시 우위를 점했는데요. 막판까지 두세 점 차 리드를 유지한 우리카드는 3세트를 따냈습니다. 4세트에서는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졌습니다. 듀스는 6번이나 이어졌고 결국 한국전력이 경기를 최종 세트까지 끌고 왔습니다. 심기일전한 우리카드는 최종 세트에서 아가메즈를 활용했고 안정적으로 점수를 쌓았습니다. 넉점 차로 세트를 마무리 지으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승리로 우리카드는 8승 7패, 승점 25점으로 4위에 안착하며 3위 OK저축은행과의 승점 차를 한 점으로 좁혔습니다. 반면 승점 1점을 추가한 한국전력은 16연패로 개막 후 단 1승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전력이 좀 연패를 끝나 싶었는데 결국은 16연패가 이어지게 됐고, 우리카드가 오늘 승점 2점을 추가하면서 4위 탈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OK저축은행도 이제 승점 2점 차로 추격을 하고 있는 V리그 남자부 순위 전해드렸습니다.